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로 소통하는 시의원 윤창근입니다. 현장에 민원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여기는 단대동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우선 민원을 주신 분들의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무단횡단 하시는 분들이 많고 대각선 차선이 되면 좀 덜하지 않을까 싶어서 민원을 넣었습니다.
들어보신 것처럼 이곳에 대각선 건널목을 설치해 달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걷는 곳이 길이 된다는 말 아시죠? 길을 건너는 분들이 대부분 버스 정류장과 지하철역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곳에서 저쪽 대각선으로 한 번에 건너는 것이 맞는 것이죠. 맞은편 휴먼시아 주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차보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사람들의 동선에 따라서 교통체계를 만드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 사람들이 교통질서를 어긴다고 하기 전에 사람 중심으로 시스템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아, 준법 정신을 지키는 그런 시민 정신도 중요하지만 원천적으로 법을 어기지 않는 시스템을 만들어 주는 것이 행정에서 고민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시스템을 잘 만들어 주고 교통질서를 지키자고 이렇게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혹시 하인리히 법칙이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 일 대 이십구 대 삼백의 법칙인데요. 큰 사고 하나가 나기까지는 삼백 번의 징후가 있고 스물아홉 번의 자질구레한 사고가 난 후에 큰 사고 한 번이 온다고 하는 법칙입니다. 아, 평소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왕래를 하는 곳인데 아, 신호를 무시하거나 또 편하게 대각선으로 건너는 사람들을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자칫 아, 이런 것이 반복되다 보면 큰 사고라도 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됩니다. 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 사람들의 동선에 따라서 대각선으로 건널 수 있도록 건널목을 설치하고 그리고 신호 체계를 조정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대각선 건널목 설치로 아, 이 교통사고를 많이 줄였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어, 있습니다. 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수정구청이 경찰서와 협의해서 또 주민 요구에 맞는 그런 대책을 만들어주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좀 잘 부탁드리고요. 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예, 시민 여러분, 의원 사용법 알고 계십니까? 예, 시의원 사용법. 무엇이든 부려먹는 것이 시의원 사용법입니다. 예, 사소한 불편사항이라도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달려가는 것이 시민의 심부름권입니다. 이 민원은 제가 끝까지 챙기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